안녕하세요. 한국DB마케팅협회입니다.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분들을 위한 제안서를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공인중개사분들이 주택 매매에 매매건이 들어오지 않고 해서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럴수록 공인중개사 여러분들께서는 기존 판매 방법, 그래서 중개 방법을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공인중개사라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 주변, 내 동네, 내 구에 아파트라든지 상가라든지 이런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점포 주인 약 3,000명의 휴대폰 번호, 상호 주소를 추출해서 크롤링해서 내 공인중개사 홍보용 랜딩 페이지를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시세라든지 아파트 전세라든지 그 다음에 아파트의 어느 지역의 가격 상승이라든지 아니면은 주택 매매 시점이라든지 이런 정보를 그냥 보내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공인중개사 대표라면은 우리 동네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 주변 약 3,000명의 휴대폰 번호를 찾아서 공인중개사님들의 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중개 정보라든지 전세 정보를 보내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저희 한국 DB마케팅 협회에서는 공인중개사님들을 위해서 업종, 직업, 지역별로 사업자 휴대폰 번호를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우리 동네에 점포를 가지고 있는 소상공인의 휴대폰 번호, 상호 주소를 합법적으로 수집해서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협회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용 홍보용 랜딩 페이지를 무료로 만들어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금리가 올라서 주택 매매가 안 된다고 한탄하지 말고 돈 못 버는 한탄하지 마시고 마케팅 방법을 바꾸시면 됩니다. 가만히 앉아 있지 마시고 매일 하루에 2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우리 공인중개사를 홍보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역 DB 얼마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얼마든지 영업할 수 있는 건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협력을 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잘하신 분들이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이삿짐과 홍보, 인테리어 업종과 홍보, 청소업체와 홍보, 이런 저희 같은 마케팅 협회와 협업을 해야 됩니다. 콜라보. 저희 한국 DB 마케팅 협회에서는 공인중개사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업 마케팅 스킬이라든지 자료를 얼마든지 지원할 용의가 있습니다. 영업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마케팅이 쉽습니다. 생각보다도. 여러분들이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이상 한국 DB 마케팅 협회에서 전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